안녕하세요. 효산입니다. 벌통을 잘 관찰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거는 이 벌통에는 지금 역사가 지금 계속 있어. 화분도 들어오고. 이게 지금 이런 거가 지금 이게 산란이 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저께 내가 지금 해가지고 아직 먹이장이 덜 완성된 게 두 장이 있어. 근데 지금 오늘 보니까 화분을 병아리 눈물만큼 달고 들어가네. 이건 지금 이 통은 지금 계속 역사가 지금 계속 있는 거예요. 물을 지금 길러 오는 거예요. 이런 걸 볼 줄 아셔야 돼. 아직 먹이장이 완성이 덜 돼 가지고 지금 요게 6매벌인가 그렇거든요. 지금 그래서 두 장을 격리판 넘겨로 넘겨놨어요. 야, 지금 날씨가 영상 10도? 다른 벌통 한번 가볼까요? 다른 벌통은 이거하고 비슷한 세력이, 요것도 이거하고 비슷한 세력이에요. 아, 이거는 역사가 없잖아요. 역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거는 물길로 오는 놈 한두 마리 보이고는. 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요놈도 마찬가지야. 화분은 들어가요. 그러니까 지금 보온을 지금 많이 해체를 지금 해놓은 상태인데도, 네. 여기가 이런데 밑에 지역은 뭐 어떻겠어요? 이게 벌이라는 거는 사람도 그러잖아요. 쉴 때는 쉬어야 되고 일할 때는 일하는 거고. 근데 뭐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계속 일을 하게 되면 날씨 탓으로. 이거 봐봐요. 요놈도 일을 많이 해.
그러니까 이게 벌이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일을 한다는 거는 좋은 건 아니에요. 지금 이 앞에 이렇게 나와 있는 놈들은 이건 전부 다 노봉들입니다. 이제 이게 지금 월동을 나는 놈들은 봉구가 이제 어느 정도 틀어져 있어요. 이 벌통 내부 이제 내검을 해보면은 활동이 둔한 놈들 있죠. 그런 놈들이 어린 놈들이에요. 한 까만 게 하면 요 놈들은 이건 이제 12월 달 되기 전에 이제 다 이제 이 앞에 이제 다 이제 떨어져 나옵니다. 이 벌이 돌아가는 패턴을 한 번씩은 이렇게 보셔야 돼. 아, 오늘 같은 날 날씨가 별론데 이렇게 이게 아, 참네 진짜. 벌통 관찰해 보는 것도 재밌습니다. 해봐야죠. 화분이 들어와. 참.